그래서 기준점 잡아주고 객체 잡아주시고 확인. 그 다음에 복사. 복사를 통해서 진행을 합니다. 여기 하나 조립. 그다음 반대쪽 하나 조립. 이렇게 해서 끝내주시면 되겠어요.
다른 햇빛이
볼트는 머리 부분을 이제 그려야 돼요. 아까랑 방향이 반대에 뒤집힙니다. 우선 십구 번, 십구 번 볼트 좀 불러오시고, 요거네요. M 짧은 거. 자, 머리 부분을 그려야 돼요, 우리가. 자, 머리 부분은 어떻게 그리냐. 여기 잘 보세요. 우선 파이 십육짜리 원을 하나 그려주시고, 십육짜리 원을 하나 그리세요.
그거 지금 뭐, 뭐 하는 거죠?
볼트 머리. 육, 어, 육각.
육각 콘볼트입니까?
십구 번.
십구 번입니까?
어, 십구 번이 십구 번. 파이 십육짜리 원을 하나 그리세요. 됐나요?
네,
그 다음에 안에다가 파이 팔짜리 원을 그리세요. 파이 팔짜리예요.
네,
그 다음에 polygon 피오엘 육각형 그리세요. 내접으로 해서
P O L.
피오엘 육 엔터. 그 다음에 중심점 찍고 내접 I 엔터. 요렇게 사 분점 하나 찍어주시면 돼요. 어, 잠깐만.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다시. 왜, 왜요? 왜요? 잠깐. 외접으로 하세요. 외접. 다시. 피오엘 육 엔터. 중심점 찍고 외접. 아, C 엔터 하세요. C 엔터. 그래서 여기 이렇게 열두 시 방향 이렇게 해서 육각형 그려주세요. 그 다음에 가운데 원은 지워주시고 요 외형선 만들어주시면 끝납니다. 요게 이제 볼트 머리 부분, 육각 렌치가 들어가는 머리 볼트, 그러니까 볼트 머리라고 보시면 되겠죠. 육각 렌치.
이렇게 해서 색깔 입힌 다음에 들어가면 됩니까?
음. 어디 조립하는지는 알죠? 조립하는 위치 엠 십짜리.
이게 그 냉각 라인 바로 밑에 예, 예, 거기 말한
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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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여기 두, 여기 총 네 군데 들어가는 거예요. 자, 저장하세요. 이 십구 번이었죠? 십구 번 M, 엠 십
곱하기 이십오.
곱하기 음, 이십오. 이십오 맞아? 십오 아니야?
하여튼간 평면
이십오 맞아요.
이십오 맞아?
네, 이십오 미터.
그래서 기준점 잡아주고 객체 잡아주시고 엔터 확인. 얘를 복사를 합니다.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이제 볼트 조립 끝. 아, 반대쪽도 해야 되는 거야. 우선 얘는 이제 세트를 다시 묶어야겠네요. 생각해보니까. 십구 번 엠 육 십 곱하기 이십오 평면 세트.
엠 십 곱하기 이십오 아니에요?
엠 십 아니야? 엠 십 곱하기 이십오 평면 세트.
아, 그냥 육이라 들었어요. 아,
내가 발음이 안 좋은가?
제가 잘못 들은 것 같습니다.
아니야, 내가 발음 안 좋은 걸로 할게.
그러니까 아닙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세트를 묶어주시고 다 됐으면 옆으로 복사 해주시고요. 옆으로 이동. 다 됐으면 얘는, 얘는 분해시켜 주세요. 음, 개별로 움직이게. 음, 이렇게 해서 또 정리합니다. 자, 이제 엠 육짜리 볼트 남았어요. 두 개. 와, 이제 끝나는구만.
일 번, 이십이 번.
자, 오케이. 이거 불러와야지. 얘도, 얘는 엠 육이죠? 얘는 파이 사짜리 원을 그려가지고 육각형 그리시면 돼요. 자, 갑니다. 십이네, 파이 십. 그냥 이건 뭐 따로 그릴 필요 없이. 여기 파이 십을 그리고요. 파이 십. 그 다음 파이 사. 파이 사를 원을 그리세요. 그리고 피오엘 육각형 이용해서 외접으로 해서 C죠, C, C로 해서 이렇게 원을 하나 찍어가지고 육각형 만들어 주시고. 됐죠? 그 상태에서 안에 거 지워주시고 외형선 중심선 그려주시고.
그러면 이거 육각형 그리면 안에 원은 지워도 되지 않습니까?
음, 육각형 그리면 안에 원 지워도 돼. L E N 엔터 D 엔터 이 밀리미터 이만큼 늘려주시고
어.
또 색깔 입혀줘요.
한 개 두 개 파면 되겠다.
그 다음에 저장하시고 엠 육 우선 이십일 번 엠 육 곱하기 얘는 얘가 십오인가? 하여튼 십오 정도 할게요 그냥. 평면 그렇게 해서 또 나머지 두 개 조립합니다.
어, 그치.
마찬가지로 또 세트로 한번 잡아주시고 이십일 번 엠 육 십오 그 다음 평면 세트 됐죠? 이렇게 해서 잡아주시고 얘를 카피해서 이동시켜 주시고
선생님, 얘는 어디다 꼽습니까?
어?
얘는 어디다 꼽습니까?
여기 여기 no catering 음, no catering 두 군데 끝났어요.
음,
수고들 많으셨어. 저기 혹시 생각이 더 하-, 있으신 분들은 요 분해 작업 좀 하시면 좋은데, 분해 작업 하나 제 샘플 하나 보여드릴 테니까 보세요. 분해 작업 어떻게 하는지 그거 그냥 한번 흉내 좀 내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끝내고요. 마찬가지로 요거 지워버리고 그전 거 얘를 이제 옮겨야 돼. 복사해서. 복사해서 아까처럼 다시 위치 잡아주시고 이렇게. 그러면은 조립도가 끝나는 거예요.
그럼 엠씨요.
음, 요렇게 정리를 합니다. 자, 수고들 많으셨고 이렇게 해서 끝내시면 되겠고요.
이야, 보람차다. 드디어 다 했다.
음, 드디어 다 했네. 힘드네 아주.
진짜 보람차네. 이거 선생님, 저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어, 다녀와요.
어디지?
우선요, 우리가 이제 분해 작업을 할 건데, 분해 최대 거리는 천오백 밀리미터 이 정도 잡을 거예요. 그리고 간격은 이백오십 밀리미터 정도 띄울 거예요. 요 조건 하에 분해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최대치는 천오백, 그리고 이백오십 단위 끊어서 들어갈게요. 자, 여기 잘 보세요. 자, 우선 레이어 설정한 거 있잖아요. 그 묶은 거, 묶은 거 기준으로 하세요. 이거 따로따로, 따로따로 가는 걸로 하지 마시고. 잠깐만, 이게 묶은 거 같은데.
자, 묶은 거 찾아서 하세요. 묶은 걸로 하셔야 돼. 그래야지 편해. 안 그러면은 이것도 일일이 잡으려면 이것도 귀찮거든요. 여기다 좀 메모 좀 해놔야겠다. 도면층. 도면층 관리했다고 써놓으시고. 자, 봅시다. 자, 어떻게 하냐면요. 잘 보세요. 따라 하시면 돼요. 자, 우선 요거 묶은 거 좀 복사해서 갖고 오시고. 우선요, move M Enter 치시고, M Enter. Move M Enter 치시고, 우선 볼트부터 풀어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 엠 육 볼트. 마지막 조립했던 볼트 있죠. 얘를 선택해요. 클릭. 클릭했죠? 그 다음에 엔터 한번 치시고.
예, 쳤습니다.
자, 요 금형의 가운데 중심점 있죠. 얘를 기준으로 옮길 거예요. 걔 중심점 찍어주시고. 찍었나요?
예.
자, 골뱅이 천오백 콤마 영. 골뱅이 천오백 콤마 영 하십니다. 그러면은 천오백 밀리미터만큼 떨어져서 하나 이제 이동됐을 거예요. 이렇게 일 차. 일 차 분해 완료.
어, 보내줬다.
여기 분해됐죠? 일 차 완료.
예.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locate ring. Locate ring 이제 분해할 거예요. 자, 마찬가지 M Enter. M Enter 하시고 이제 locate ring 선택하세요. 선택했나요? 자, 엔터 한번 치시고 가운데 기준점 잡고. 자, 두 번째 위치는 이제 이백오십을 뺀 천이백오십 콤마 영, 골뱅이 천이백오십 콤마 영. 이렇게 해서 또 분해 작업 해주시고.
천, 천이백오십.
천이백오십. 음, 우리 이백오십 단위로 이제 간격을 벌릴 거니까. 그러니까 얘 분해했고 요거 분해한 거예요. 됐죠? 자, 그 다음부터는 조립도를 보고 이제 연구하셔야 돼요. 어디를 먼저 분해할 것인지.
육각 홈볼트를 빼내야 되지 않습니까?
음, 그것도 괜찮고. sprue bush도 뺄 수 있을 것 같은데? Sprue bush 안 빠질까? 빠질 것 같은데, 요거 빼면? 그죠? Sprue bush 뺄 거 빼질 수 있, 빠질 것 같은데? 충분히? 음.
빠지네?
어, 빠져. 저, 요, 여기 잡고, 여기, 여기 잡고 빼면 빠질 것 같은데? 자, sprue bush를 먼저 뺄게요. Sprue bush까지 빼고, 이제 그 고정체 설치판을 이제 빼죠. 자, 다 됐으면 다시 이에스씨 누르고 M Enter. 자, sprue bush 어떤 건지 아시죠? 본인 거. 요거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엔터. 그 다음에 중심점 잡고, 이번엔 천. 골뱅이 천 콤마 영.
스프루시
가운데 거 sprue bush. 그러면 이제 sprue bush까지 이제 이렇게 분해가 된 거예요.
천 콤마 영.
골뱅이 천
음, 됐죠? 음.
맞네.
됐어요?
네, 이거 원 네 개 있는 거 맞지 않아요?
음. 음? 이렇게 여기 봐봐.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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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있어야 돼. 오른쪽에 세 개.
네.
음, 됐지? 그 다음에 이제 고정측 설치판. 아, 볼트 네 개. 우선 볼트 네 개 풀어야겠네. 볼트 네 개 먼저 풀고 그 다음에 고정측 설치판 풉시다. 다시 M 엔터. 엠 십짜리 볼트 선택해 주시고 육각형 선택하면 되겠죠. 육각형. 그 다음 엔터 한번 치시고 가운데 중심점 찍고
골뱅이
어, 골뱅이 칠백오십, 칠백오십 콤마 영.
칠백오십.
그러면은 또 옆으로 볼트가 이제 빠져나가지. 이렇게.
볼트 네 개 빠져.
음, 볼트 네 개 빠져나가야지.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하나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여튼 이제 고정측 설치판. 자, M 엔터. 고정측 설치판을 선택, 선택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다시 엔터 한번 치시고 가운데 중심점 찍고 이번에는 오백 골뱅이 오백 콤마 영. 이렇게 해서 이제 고정측 설치판을 분해합니다. 됐죠? 이런 식으로 분해. 딱딱딱. 자, 이제 마지막 하나 이백오십이죠? 이백오십 콤마 영. 그 이제 뭐 빼야 돼요, 이제? 하코아 빼야 되나? 아, 가위, 잠깐, 잠깐. 하코아 말고, 아, 상코아를 빼야 되나? 상코아. 상코아 먼저 뺍시다. 상코아를 빼고, 그 다음에 이제 가이드 부시를 빼야겠네요. 우선 상코아 먼저 빼는 걸로. 다시 M 엔터 하시고, 이번에 이제 상코아. 상코아를 선택해 주시고, 엔터. 그 다음 가운데 중심점 찍고, 골뱅이 이백오십 콤마 영.
너무 많이 들어있는데 뭐가 뭐지?
그러니까 본인이 그거 만들 때 잘 선택해야 돼. 이거야, 생김새는. 딸랑 원 있는 거.
원 하나 있는 겁니까?
여기까지, 어?
하나 있는 겁니까?
네 개짜리. 원은 하나. 여기까지 분해하시면 돼.
이건가?
이제 더 이상 이제 분해할 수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얘를 왼쪽으로 보내는 방법도 있는데, 그러면 너무 가로 방향 쭉 분해가 되면 또 보기 안 좋으니까 우선 여기까지 분해하고요. 이 조립품을 밑으로 이백오십 밀리미터만큼 밑으로 내보내요. 아까처럼 똑같은 방식으로 해서. 그러니까 얘를 선택해주고 중심점 찍어주시고 밑으로 밑으로 한 삼백만큼 내립시다. 삼백. 골뱅이 영 콤마 마이너스 삼백.
삼백 밀리미터만큼 밑으로 내리세요. 요 조립품을 영 콤마 마이너스 삼백입니다.
카피해서 내리네.
어, 카피. 무브하지 말고 카피하세요.
아이디부시.
어, 요거 이제 밑으로 내렸잖아요. 복사해서. 그 다음에 이제 가이드 부시. 얘 요거, 요거 거 안에 거. 안에 있는 요 형상. 얘를 선택해서. 자, M 엔터. 그 다음에 여기, 요, 밑, 요 사이 간격인 요 사이 벌어진 요 원통형을 찍어주시면 가이드 부시가 잡힌 거예요.
저는 지금 맨, 맨, 맨 위에 게 없는데.
그 다음에 중심점 잡아주시고 옆으로 천오백 밀리미터만큼 이동. 그래서 골뱅이 천오백 콤마 영. 이렇게 해서 가이드 부시를 옆으로 옮겨주시고. 이렇게 생긴 거 없어? 치수 뽑아봐. 이렇게 생긴 거 있을 텐데 왜 없지?
이 가이드
삼십에 십육.
이건가?
자, 에, 가이드 부시 천오백만큼 벌려줘요.
천오백 맞습니까?
다 벌렸으면은 조립도 보세요. 이제 뭘 또 빼야 되나 봐야 되니까. 자, 가이드 부시 뺐고 삼코아 뺐고, 그러면은 이제 고정측 형판 빼야겠네요. 고정측 형판. 그죠? 어, 뺄 거 없죠, 더 이상. 고정측 형판 뺍시다. 다 됐으면 이제 M 엔터 하시고 고정측 형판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 중심점 잡아주시고, 얘는 이제 천이백오십 골뱅이 천이백오십 콤마 영.
고정측 형판이.
음, 고정측 형판. 그래서 골뱅이 해가지고 천이백오십 이렇게 생긴 거. 우리가, 우리가 제일 어렵다고 했던 부분 있잖아요. 요거 러너 부분 있는 부분. 얘를 옆으로 옮기시면 돼. 그 다음에 이제 가동측을 봐야 돼. 가동측. 가동측은 뭐를 먼저 분해를 해야 되나?
뭐 고정측 형판이 없지?
가동측 같은 경우에는 이 볼트 먼저 풀어야겠는데? 그래야지 분해가 싹 되겠는데?
이건 고정측 설치판인데.
어? 요거, 요거? 얘, 얘는 가, 얘는 고정측, 얘는 이제 가동측 형판.
아, 저 아직 아까 고정측 뭐 빼신 거를 못 뺐어요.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천이백오십. 이렇게 생긴 거다. 요거, 요거 빼야 돼. 자, 여기, 여기 지금 네 개 있잖아요. 네 개의 그 원에, 여기 보면 안쪽에 여기, 그러니까 숨은 선 바로 옆에 있는 이 원 있죠. 얘를 잡으시면 돼요. 무브. 이거 선택해 주시고 엔터. 그다음 중점 찍고 가운데.
골뱅이 천, 콤마 영.
얘는 이제 천이죠? 천. 천 콤마 영. 골뱅이 천 콤마 영. 이렇게 해서 이제 볼트 네 개 풀어주시고.
음. 유튜브 할게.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빠지게 되면 이제 가동측 형판을 뺄 수가 있어요. 가동측 형판을 분리합시다.
어, 하코편 먼저 안 빼도 돼?
음, 가동측 형판을 뺀 다음에 하코아를 빼야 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가이드 부시, 가이드 핀도 빼야 되고. 자, 우선 가동측 형판을 빼세요. 가동측 형판. 자, 갑니다. M 엔터.
어디?
요거죠? 바로 옆에 있는 거. 그 다음 선택해 주시고 중심점 찍고 옆으로 갑니다. 얘는 칠백오십이죠? 골뱅이 칠백오십 콤마 영.
어, 이거 많이 분해됐다.
어, 칠백오십. 요렇게 생긴 거. 자, 다 됐으면은 이제 하코아 뺍시다. 무브. 요거 같은데 오백이잖아 이제. 골뱅이 오백 콤마 영. 이렇게 해서 또 빼주시고 하코아 됐죠? 그 다음에 이제 가이드 핀. 자, 무브 해가지고 가이드 핀 선택해 주시고 얘를 또 기준점 잡고.